다음 2차 부등식이 해를 갖지 않도록 하락했습니다. 자, 그러면 상황 판단하기 위해서 그림을 그려야 됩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2차 함수 그래프를 그려야 되겠죠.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2차 함수의 그래프 아래 볼록하죠. 그놈이랑 x축이랑의 위치관계를 따져봐야 되는데 그림이 마음에 안 들어요. 다시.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2차 함수 그래프 아래 볼록한 이 2차 함수 그래프랑 x축의 위치관계 좀 어떤 상황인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이런 상황이든지 나올 수 있는 상황은 지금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든지 또는 접하든지 안 만나든지 세 개 중에 하나인데 잘 봐봐. 첫 번째 케이스 같은 경우는 2차 함수 그래프가 x축보다 아래쪽에니까 아래쪽에 있는 게 답이 있잖아. 마치 그렇게 요 놈은 답이 될 수가 없어. 두 번째 같은 경우는 2차 함수 그래프가 x축보다 아래쪽에는 없지만 같아지는 게 있다고. 해를 존재하잖아. 이것도 안 되네. 이만하지. 요 놈 같은 경우가 2차 함수 그래프가 x축의 아래쪽에 놓고 같아진 것도 없잖아. 그래서 해를 갖지 않는 거죠. 이런 그림이 되라는 뜻이니까 뭐가 되란 말이야? 허근을 가지란 말이죠. 허근. x축과 만난 점이 없어야 되니까 판별식 문제로 바뀌는 거지. 맞죠? 아하, 요놈 짝수 판별식 쓰면 되겠죠. 짝수 4분의 1 공식 판별식 문제가 됩니다. 결국은 반틈의 제곱에 반틈은 a-1이 반틈이네. 반틈의 제곱에 마이너스 ac죠. Ac를 하게 되면 4 a 플러스 요 놈이 허근을 가져야 된다. 말 허근. 허근이니까 0보다 작다지. 요 등호 가지고 는 붙이면 안 돼. 우리 지금 요거는 그냥 그림상의 판단이고 우리가 지금 허근이란 말 했잖아. 그래서 판별식 허근을 풀고 있는 거야. 요거 풀어야 되겠습니다. 정리하니까 a제곱에 마이너스 2a랑 요거까지 계산하면 마이너스 6a가 나옵니다. 플러스 1이랑 마이너스 8이 되겠죠? 마이너스 7이 되겠네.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요것도 7하고 1하고 이렇게 쓰면 되네요. 0되게 만들 값이 마이너스 1이랑 7인데 이쪽 방향이니까 바로 이제 풀 수 있겠죠. 사이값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 a가 7보다 작다라고 해서 최종적인 답 요건데 물어봤는 거는 를 만족하는 정수 a의 최대값이야. 문제를 끝까지 봐야지. 정수 a의 최대값. 요 안에는 가장 큰 정수는 6이 되겠습니다. 답은 6이 되겠네. 6. 이게 최종적인 답이야. 그렇죠?